안녕하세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와.
이거는 뭐예요?
오늘 검찰청 캐비넷 첫날이니까 오손도손 먹으면서 하자고.
아, 감사합니다.
저요. 감사합니다.
먹어, 먹어. 오늘 캐비넷에서 꺼낼 이야기는 마약이야.
마약이요?
그러고 보니까 마약 요즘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2023년 1월에서 2월의 마약 사범은 2,600명으로 역대 최대 인원인 전년 동기 대비 32.4% 증가했거든. 압수량도 전년 동기 대비 57.4% 증가했으니까 진짜 많이 늘어난 거지. 압수량을 5년으로 확대하면 18년 414.6kg에서 22년 804.5kg으로 5년 만에 94% 급증했어.
많이 증가했네요.
괜히 마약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아니지? 그리고 더 심각한 건 일반인들과는 관련이 없을 줄 알았던 마약이 일상 곳곳으로 파고드는 사례가 많이 늘어났다는 거야. 최근 강남 학원가에서 마약 주스를 시음인 척 학생들에게 건넸던 일이 일어났잖아. 상영관에서 수상한 냄새가 난다는 신고가 들어와서 알고 보니 누가 영화 시작 전에 대마초를 화장실에서 피우기도 했고, 일명 나비약이라고 불리는 마약류 식욕억제제 디에타민을 SNS에서 판 여고생이 검찰에 송치되기도 했어.
그럼 제 주변에서도 마약이 거래되고 있는 거네요?
그럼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마약은 옆집을 방문하기도 하고, 우리가 또 방심하는 사이에 마약이 우리 집으로 방문하는 거야. 그리고 이 쿠키랑 주스도 마약이라면? 이런 상황이 왜 일어났을까?
힙해서.
싸져서?
또
처벌이 약해서.
다들 알다시피 마약이 일부 계층에서 거부감 없이 트렌디하고 힙한 문화로 받아들여졌잖아. 그렇게 전파가 가속화되고 호기심에 접하는 사람도 급증했어. 21년 기준 전체 마약류 사범의 범죄 원인별 점유율은 중독, 유혹, 호기심 순이야. 유혹 호기심이 27.5%를 차지해. 그중 청소년은 호기심에 마약을 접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말해. 우리나라 판매 마약은 쌀까?
그럼요. 비싸요?
난 비쌀 것 같은데?
아니야, 쌀 수도 있어.
오히려 비싸. 해외 판매에 비해 우리나라 판매액이 마약 종류와 밀수 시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심한 경우엔 약 50배가 비싸.
태국에서 밀수되는 마약인 야바의 경우 태국 현지로부터 일정당 약 10,000원 선에 밀수해서 중간 판매상에게 5만 원 선에 공급되고 중간 판매상이 국내 투약자들에게 7에서 10만 원 선에 재판매하는 형태로 유통돼. 주요 마약류인 필로폰은 1g 암거래 가격이 80에서 100만 원으로 태국 18,000원, 미국 62,000원에 비해 10배 이상의 고가야.
그러니까 계속 우리나라로 보내는구나. 돈이 되니까.
맞아. 그래서 국제마약 조직이 국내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국내 공급망을 직접 구축해서 유통해. 거기다가 텔레그램이나 가상화폐 같은 기술 발달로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사고 파는 게 훨씬 활발해진 거지. 그렇게 10대 마약사범은 17년 119명에서 22년 481명으로 304% 폭증했어.
마약이라는 게 중독성이 굉장히 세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많이 소비되는 마약이 필로폰인데 한번 시작해서 끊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 이제 마약이라는 게 한번 시작하면은 일평생을 두고 그걸 이제 끊기 위해서 싸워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생기는데, 텔레그램이나 가상화폐로 인해서 특히 10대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고요. 유통망이 활성화되고 크게 번져나가고 있는 거를 지금 단계에서 최대한 위축시키고 잡아야지 미래 세대에게 좀 희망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약 거래가 암시장이나 유흥가 일대에서 은밀히 이루어졌던 것과 달리 요즘은 휴대전화 SNS를 이용해서 간단한 검색어 입력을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마약 거래 전용 단체방이 생겼어.
단톡방이요?
텔레그램 마약 그룹방.
어, 텔레그램? 텔레그램 하니까 옛날에 논란이 됐던 그 박사방이랑 좀 닮은 것 같아요.
맞아. 범죄 집단으로 인정된 텔레그램 범죄 집단, 일명 박사방과 동일한 형태를 보이거든.
범죄 집단이요?
총책들이 마약류를 판매할 목적으로 마약류 조달, 광고, 권역별 판매, 자금 세탁, 수익금 인출 등 유기적 역할 분담 체계를 갖춘 범죄 집단을 조직했어.
그래서 잡혔나요?
잡았을까?
잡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됐을까? 잡았어. SNS상의 조직적 마약 유통 행위를 형법상 범죄 집단으로 의율하여 기소한 첫 사례야.
근데 범죄 집단으로 규정하면 뭐가 달라져요?
범죄 집단으로 유율할 경우에는 이제 어떤 개개의 형법상 마약관리에 관한 법률상 행위가 구체적으로 특정되지 않은 조직원도 그 범죄 집단에 가입하고 활동을 했다는 사실 자체로 처벌이 가능합니다. 개별적인 마약 판매 금액이 특정되지 않더라도 그 마약방에서 활동하는 시기에 마약으로 인해서 얻은 수익으로 추정되는 금원은 몰수가 가능합니다. 마약 범죄에 더해서 범죄 집단죄로 경합해서 처벌받기 때문에 가중처벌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의 효과가 있습니다. 텔레그램과 가상화폐를 통한 기업형 마약상은 이게 추적이 어렵기 때문에 매수자들을 모두 특정하기가 현실적으로는 어렵거든요. 하지만 범죄 집단을 의뢰하게 되면은 그 기간 동안에 얘가 다른 직업이나 수입이 없었고 이러한 수입이 마약 판매로 일한 것이란 어떤 그걸 좀 입증이 되면은 여기 몇 억에 대한 수익 전체도 저희가 몰수 구형이나 몰수 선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가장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요즘은 신종 수법으로 우리 곁에 파고드는 마약이 급증하는 추세야.
그러면 막기가 어렵겠네요.
그래서 검찰에선 어떻게 수사해요?
마약 범죄를 근절하기 위해 23년 4월 10일 검찰, 경찰, 관세청의 마약수사 전담 인력 840명으로 구성된 마약범죄 특별수사본부가 구성됐어.
여기서는 어떤 걸 해요?
수사 착수 단계부터 공판에 이르기까지 신속한 정보를 공유하고 공동 대응해서 대규모 현장 수사를 상호 지원해. 그리고 온라인 모니터링과 통관 검사 등을 강화해서 청소년 대상 마약 공급, 인터넷 마약 유통, 마약 밀수, 의료용 마약류 불법 유통 등을 집중 수사해. 한마디로 우리나라가 다시 마약 청정국 지위를 되찾기 위해서 엄격히 수사한다는 거지. 오늘 첫날인데 어땠어?
오늘 새로운 걸 많이 들어서 되게 유익했어요.
마약에 대해서 좀 잘 몰라서 불안했었는데 알고 나니까 좀 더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모든 정부기관이 수사와 행정 역량을 총동원해서 마약 범죄를 뿌리 뽑고자 노력하는 거. 거기에 더해 마약 범죄가 위험하다는 국민인식이 널리 퍼져야 서로 안전한 일상을 보낼 수 있어. 다음 편엔 검찰에서 마약 수사를 어떻게 하는지 필로폰 밀수입을 검거한 사건으로 말해줄게.
좋아요.
어우, 기대된다.
그래, 그럼 다음 시간에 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